저희가 리버브와 함께 더현대 서울에서 엄청난 팝업을 했었죠. 바로 프레시킥스와 패브릭 클린이라는 제품을 여러분들께 선보였는데 많은 분들이 좀 구매를 하고 계셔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. 향이 좋다라던가 아 이게 신발에만 넣는 게 아니다, 뭐 옷장에도 넣을 수 있고 차량 안에도 넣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셨던 그 제품을 삼 일 동안 저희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접근성 좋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또 프로모션을 진행을 합니다. 그래서 주변에 신발 관리가 잘 안 되시는 분들, 발냄새 정말 많이 나는데 아 뭐 냄새 난다고 말은 못하고 뭔가 좀 고통스러운 주변인들 이렇게 쓱 한번 프레시킥스 한번 주시면서 향기롭게 너의 비싼 신발들을 관리할 수 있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뭐 농구 러닝, 트레일 러닝도 마찬가지고 일상화도 마찬가지고 여러분의 소중한 신발들을 아름다운 향으로 가꾸면 좋을 것 같고, 또 운동하고 그냥 가는 친구들 있잖아. 알잖아 진짜. 밖에서 운동하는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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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이야, 너. 냄새나는 너, 너. 그냥 가면 안 된다고. 대중교통을 또 이용한다고? 하, 진짜 미쳐버리겠네. 그럴 때 주변 친구들에게 이 패브릭 클린을 뿌리셔가지고 탈취 효과와 함께 향기롭게 집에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단 삼 일 동안 처음입니다. 아마 마지막이 될 거고요. 그래서 많은 분들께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정말 이제 여름으로 계속 가고 있는데 땀 냄새 좀 그만 풍기면서 제발 상쾌하게 운동하자. 너만 보면 상쾌하지가 않아.